쁘띠허브. 아, 맘 편히 크루원 하면 되겠네요. 아, 이거 내가 확실히 하자. 기다리자. 예순이가 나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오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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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순이는 확실 미션 했거든요. 예순이는 아니에요. 어머나. 공룡아!
뭐야?
내가 시체 발견했어.
어디?
어디 있었어?
CCTV실.
와.
와.
일단 저는 그 뭐지?
잔인하다.
쁘허 누나랑 예순 누나랑 같이 가는 걸 봤고요. 창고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.
일단 예순이 확실 미션 하는 거 제가 봤거든요.
올라가는 둘이 올라가는 거 봤어요.
김볼로랑 나는 창고 오른쪽에서 계속 미션하고 있어서 동선이 절대로 안 돼.
맞아.
창고 오른쪽에서요?
맞습니다.
네, 창고 오른쪽.
완전 반대쪽이네.
제가 그쪽에서 왔는데요? 아무도
아, 저 그 진짜 하고 있었는데.
아니, 아무도 없었어요. 죄송한데.
근데
아니,
아무도 없었다고요?
확실 미션 했거든요. 아니에요.
저 의심스러우면 투표 방송 끝나고 10초 후에 그 확시 방송할 거니까 보러 오세요. 시청하러 오세요.
아, 오케이.
일단 오빠 거 보고
확시 보러 갑니다.
나 다 같이 구경하러 가자.
네, 오른쪽 위에요.
오빠 거 보고 내 것도 보러 와주세요. 저 창고 밑에
네.
빅민이 형이랑 쁘허 누나 보러 갑니다.
있는 거거든요.
일단 제 방송 먼저 보러 오세요.
네.
뭐야? 나 왜 비콘 형.
오른쪽 위에요.
쟤 뭐야?
형 진짜 죽인다. 인포는 아니지만.
녀석 넌 날 네 번 죽였어.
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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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날 따라라 날 따라라. 우후 우후 우후. <laughs> 보셨습니까? 이게 확 뭐야? 갇혔는데? 우리 5명 갇혔는데? 불안하다? 우리 잠깐만, 나 좀 퀘스트 깨야 돼. 불안하다? 어? 토끼 언니다! 토끼 언니다! 토끼 언니다! 아, 이거 긴급 상황이라 못 들어. 아, 토끼 언니다! 토끼 언니다! 벤트 탔다 토끼 언니! 어떡해 어떡해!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!
무슨 일이죠?
여러분, 저 봤어요!
내가 시체 발견했는데.
벤트 탄 거 봤어요!
어디 어디?
내가 쁘허가 죽이는 거 봤어.
아니, 나 안 죽었어. 나 아니야, 언니 거짓말 칠 수 없어.
봤어.
나 확실했던 거 다 확인했기 때문에 언니가 벤트 탄 걸 난 봤어.
토끼 누나 이걸 구라를 쳐?
이걸
언니가 범인이야.
더러운.
아니 확대한테 구라를 쳐.
내가 봐서 <laughs> 내가
어쩔 수가 없었어.
내가 봐서.
찬이 형.
뭐야?
찬이 형 뭐야?
왜?
어? 날 왜 찍었어?
쁘허 누나
누나 찍었네?
아, 잘못 찍었어. 실수.
형 잘 가.
아,
형 잘 가.
My mistake.
날 찍어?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아 진짜 실수야 이거. 야 내가 걔 멍청이도 아니고 거기서 쁘허 누나를 지켰냐.
멍청이 컷.
진짜 개멍청인데?
근데 왜
아 헷갈렸어.
헷갈렸어.
아 이거는 솔직히 인정이지. 어떤 개멍청이가 impostor.
너요, 너.
멍청이.
너.
너요 너래.
유일하게 그 멍청이 형밖에 없어.
아니야 진짜 에바야.
근데 난 솔직히 이 정도면 한 명 달아야 돼. 찬이 형 가.
아이 나 에바야 이거.
아 진짜 아니야? 형이 아니면
진짜 아니야. 나 아야 야 진짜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.
impostor 한 명만.
야, 나 그럼 나 달아. 나 진짜 개멍청이가 아닌 이상 그거 쁘허 누나를 깼냐.
오케이. 나 저 말 때문에 찬이 달겠습니다.
아 진짜로 아니라고.
아니.
근데 난 지금 찬이 아니면 빅민 형밖에 안 떠올라.
지금 약간 나 확실했잖아. 나 오른쪽에서 확실했잖아.
확실했어?
오른쪽
확실했어.
그렇네. 빅민님은 아까 위에서 총 쐈잖아.
나도 있고. 나도 확시 있어.
나도 있어.
잠깐만 근데 비코인은 누구 찍었어?
나 형.
그러면 님들 다음 턴에 다 따라오세요.
잠깐만.
나도 증명시켜.
아니 이거 나 쉽게 보내려는 사람을 이제 죽여야 되는 거야 impostor.
연다는 비콘 형과 찬이밖에 일단 확시가 없잖아. 그러니까.
5초 남았어. 5초 남았어.
일단
투표해야 돼.
알아서 투표 하세요.
나 스킵. 어? 아니 진짜 내가 바보냐고. 내가 그 뽀나를 하게.
어?
아니 내가 바보 걔 멍청이 바보도 아니고 진짜.
바보네! 바보네!
나 알잖아.
그냥
마음 편히 가지 한번 활동해 보겠습니다. 빰빰빰 빰빰빰빰. 어! 아 이거 다시 깨야 되잖아!
뭐냐고.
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?
뭐야? 자영이 죽었네?
네.
나 자영이 의심하고 있었는데?
연다님이 네.
아, 제가 관리실에서 김블루가 뭔가를 하고 있는 걸 보고 전기실로 내려갔는데
네.
헬로 토끼님이 성큼성큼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토끼님 나가셨구나. 미션 해야지. 딱 갔는데 시체가 있네.
근데
뭘?
왜 아니라 그래?
누구 얘기하는 거야?
잠깐.
헬로 토끼.
지금 토끼 누나의 해명을 듣지도 않고 투표한 4명.
일단 드러나 보자.
어.
본인이 죽이고 본인이 할 수도 있는 거를 그냥 내가 내려가는
그러면 여기서 하나 할게요. 비코님 CCTV 보고 있었죠?
예, 저 CCTV 보고.
전기실 앞에 CCTV 있는 거 아시죠?
예.
거기에 토끼님 나오는 거 보셨어요? 내가 들어가.
아니요? 없었어요.
어? 야, 그럼 내가 여기서 맞고 걸게. 아니면 나를 달고 내가 아니면 헬로 토끼님 달아.
근데 나 지금 토끼 언니 그냥 달았는데.
오케이, 나 간다. 연다야, 너 목숨도 아껴라.
토끼님 아니면은 내가 죽을게. 토끼님 아니면 내가 죽을게.
블루야 미안해. 이거 이거.
찬이 형. 나 오늘 기억할 거야.
찬이 형, 형이 자꾸 일부러 죽고 싶어서 그런 거야?
왜 나한테 그러지?
아니 왜 자꾸 바로 가.
오케이 오케이. 무기고 퀘스트 하러 갑시다.
오도도도도. 뭐였죠? <laughs> 아, 다시 해야 돼. <laughs> 아이, 심심해서 그래, 심심해서. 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예! 성공이. 뭐야? 누군가 있어. 누군가 있어, 여기 안에. 문 열어! 공룡이. 블루. 나 일단 퀘스트 다 깼거든? 한 칸 남았다. 미션 조금 남았. 어머나, 뭐야?
어? 맞습니다.
뭐야?
자,
공룡님.
아이,
네?
아니.
뭔 소리야?
네? 야, CCTV CCTV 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잖아.
예순 누나. 예순 누나.
안타깝군.
아니, 그게 어떻게 알았냐면 빅민, 비콘, 찬이, 쁘허, 블루 다 CCTV.
아, 나 관람 중이었어?
아이, 퀘스트 다 깨가지고.
와, 누나 쏠 뻔했다 진짜.
반했네.
블루 노려보고 보고 있었는데 한 명씩 보이더라고.
예순이 CCTV 다 보고 있는데 그 와중에
무섭다 무서워.
아쉽구먼.
공룡이 범인 될 뻔.
그래놓고
걸려버렸구먼.
끝났어. 예순이만 투표하면 돼.
그래.
아, 나.
나 자추해.
자추 마지막에.
아니면 좀 싫은 사람 출고.
싫은 사람.
아, 예순 impostor 아니야. 아, 뭐야?
그거는 나중에.
아, 대놓고 죽었어.
소린 줄.
와, 승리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님 실망입니다. 전 믿었던 만큼 옆으로 다가가자마자 그냥 대가리 뚫어버리고 그걸 밖에서 연다님이 지켜보고
진짜.
아니, 근데 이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너무 빨리 걸리네.
있었습니다.
아, 너무 재밌었다. <laughs> 아, 너무나 꿀잼이었다. 아니, 그래도 나 그 두 번째 impostor 했었을 때 좀 잘한 것 같아. 진짜 타이밍 맞게 예순이 딱 죽이고 진짜 타이밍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꾹꾹씩 눌러주시고 같이 했던 친구들 유튜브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